언론에 노출되는 마당이니 은호군을 확실히 어필해야 돼요. 이사장님도 관심 있게 지켜보고 계세요.
은호 잘하고 있습니다.
잘하고 있으면 뭐합니까? 언론에 비친 모습은 슬럼프를 겪고 있는 선수처럼 보이는데. 그래서 말인데요. 이번 경기에서 그 강호영 군을 좀 빼면 어떻겠소?
은호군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호영군을 빼자는 말입니까?
아니, 뭐 또 그렇다는 게 아니라 숨겨둔 최종 병기처럼 드러내지 말자는 거죠.
최선을 다해서 네가 가진 실력 보여줘. 자신 있게 경기해. 페이스메이커 그딴 거 신경 쓰지도.
내가 시키는 것만 하면 그 빚 다 갚아줄 수도 있다.
어떻게 하면 됩니까? 그때 말하신 거.
우리 주전은 박은호 선수다. 강호영 군은 페이스메이커고. 강호영 군과 은호 군이 한 트랙에 없었으면 좋겠어요. 나는 그렇게만 해준다면 어머니 빚 다 갚을 수 있게 비용을 지불하지.
적당히 뛰어. 친선 경기잖아.
친선 경기라도 최선을 다해야지. 내가 요즘 떠오르고 있는 신예인데 오늘 실력 발휘 한번 해봐야지.
넌 그냥 은호 페이스메이커야. 괜히 무리했다가 다치기라도 하면.
야, 걱정 마. 나 어릴 때부터 얼음판 위에서 놀아도 단 한 번도 다친 적이 없어. 너도 알잖아.
호영아, 은호한테 이번에 한 번만 져주면 안 될까? 은호네 아버지가 여기 이사장님이시기도 한데.
너 왜 그래?
아니 그렇잖아. 곧 있으면 선발전인데 괜히 무리해서 다치기라도 하면.
아, 안 다쳐. 걱정 마. 선발전 치르기 전에 미리 실력 점검한다고 생각하고 뛰면 돼. 무리 안 해.
이번 한 번만 은호 빛나게 해주자. 어? 세계 랭킹 일 위잖아.
너 오늘 진짜 왜 그래? 어? 너이씨, 너 요즘 그놈이랑 한 집에 살더니 그새 친해진 거야? 나보다 더? 어? 뭐 그래서 뭐 어떡하라고 뭐, 뭐 일부러 지라고?
오늘만. 제발. 오늘만.
일부러 져야 하는 게임은 없어. 그리고 나 기분 나빠서라도 꼭 이길 거야.